출근길을 생중계한 한 유튜버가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였는데 8달간의 재판 끝에 검찰의 구형은 벌금 20만 원. 하지만 법원은 그마저도 모두 무죄로 결론 냈습니다. 경찰은 앞서 같은 의혹을 제기한 언론사 기자들도 입건했는데요. 국민의 알 권리보다 대통령의 심기경호가 먼저였던 걸까요? 변윤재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2023년 2월 22일 오전 9시 44분 윤석열 대통령의 출근 차량으로 보이는 행렬이 포착됐습니다.
네, 윤석열이 9시 44분 네, 출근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9시 44분 네, 출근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언론 출신인 정병곤 씨는 2023년부터 대통령 관저 주변에서 늑장 출근 의혹을 보도하는 유튜브 방송을 해왔습니다.
하면은 잘했다고 칭찬을 해야죠, 여러분들. 그래도 9시 전에 여러분들 9시 10분 이후 윤석열이 지금 여기서 9시 10분에 윤석열이 지나가면은
방송이 계속되자 경호처 직원들이 우산과 가림막으로 차량을 가로막기도 했습니다.
와, 이걸 또 어떻게 왔어?
급기야 경찰은 정 씨가 방송 중 자신의 유튜브를 모니터하기 위해 휴대전화에 띄워둔 화면을 문제 삼았습니다.
지금 시간 안 보여, 안 보여. 뭐 이게 뭐가 돌발적이에요. 내가 찍고 있었어요?
운전 중 영상을 본 거니 도로교통법 위반이라며 벌점 120점을 부과해 면허를 정지시키고 재판에 넘겼습니다.
아니에요. 이해합니다. 네, 이제 갈게요.
또 면허증 제시 요구에 불응한 혐의도 적용됐습니다. 용산서 경비과에서 도로교통법 위반 여지를 포착해 교통경찰을 출동시켰는데 정 씨가 면허증을 보여달란 요구를 거절하자 혐의를 추가한 겁니다.
그죠? 알겠어요.
8달간의 재판 끝에 검찰의 구형은 벌금 20만 원.
알겠습니다. 앉아 있어도 되죠?
하지만 법원은 정 씨의 모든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휴대전화 화면 일부에 영상을 띄운 걸 법 위반으로까지 볼 순 없단 겁니다. 또 경찰의 면허증 제시 요구도 교통안전이나 질서 유지를 위해 신원을 확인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결론냈습니다.
이 재판을 8개월 동안 받았는데 정말 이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힘들게 해서 너 찍지 마라. 그러니까 약간 협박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윤 대통령의 늑장 출근과 이를 감추려는 경찰의 가짜 경호 논란은 유튜브 방송은 물론 한겨레 신문도 제기했습니다. 현직 경찰들의 익명 커뮤니티엔 기동대란 용산은 이미 다 아는 사실이란 반응까지 쏟아졌는데 경찰은 이때도 기자가 허락 없이 상가 옥상에 올라가 촬영을 했다며 건조물 침입 혐의로 입건해 검찰에 넘겼습니다. MBC 뉴스 변은재입니다.